대산전기.
자, 이쪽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낚시 바늘 모양 만든 다음에 쭉 가는데 지금 여기는 뭐가 있어요? 팔각 박스가 있죠. 팔각 박스가 있으니까 팔각 박스는 이 밑에 단자대까지 좀 길게 좀 잡아 주셔야 돼요. 왜냐하면 이 조인트 박스에는 항상 여유 전선을 줘야 되기 때문에 밑에까지 쭉 잡아 빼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몇 가닥이죠? 다섯 가닥이죠? 다섯 가닥이면 다섯 가닥을 천천히 만들어 주시면 되겠죠. 이 선 풀으실 때 선 안 엉키게 잘 하셔야 됩니다. 시험장에서 선이 엉켜서 이 선 풀으다가 시간이 너무 많이 오버가 되기 때문에 선을 풀으시면서 길이를 재시면서 선이 엉키는지 안 엉키는지 잘 봐주시고 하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하면 네 가닥이고요. 자, 쭉쭉쭉 가면은 자, 여기를 접으면 다섯 가닥이 됐습니다. 자, 이 한 가닥짜리는 그대로 같이 접어 주시고요. 자, 여기서 이 CD관 같은 경우는 그냥 넣지 마시고요. 여기를 손으로 살짝 잡아주시고 넣으면 CD관이 안 흔들리고 잘 들어갑니다. 쭉 넣어주면 이쪽에 팔각이 나왔죠. 그럼 여기서 팔각에서 선을 다 빼주시는 거예요. 천천히 쭉 잡아 빼주시면 여기 내가 여기 걸 수 있는 양만큼의 전선을 빼고 나머지는 다 빼주시면 돼요. 그리고 자, 여긴 두 가닥이고 여긴 세 가닥이니까 두 가닥하고 세 가닥을 나눠주면 되겠죠. 자, 두 개, 세 개 제가 나눴습니다. 자, 나눴으면 자, 이쪽에 세 가닥을 넣을 때 여기를 한번 이렇게 살짝 감아서 넣어주면 쭉쭉쭉쭉 잘 들어갑니다. 나왔으면 여기서 천천히 당겨주면 이쪽에 원이 생기는데 이 원을 그대로 여기다 넣어주시면 돼요. 그러면 여기에 충분히 여유선이 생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아래쪽도 마찬가지죠. 이 아래쪽도 여기서 그대로 넣어주시면 천천히 잡아 당기면 여기 원이 생기죠. 자, 그러면 여기도 여유선이 생겼죠. 자, 그러면 이제 아래쪽으로 한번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색깔선 넣으실 때요. 2.5 스퀘어 색깔선 넣으실 때 여기처럼 PE가 아니면 그냥 넣으셔도 상관이 없어요. 근데 이쪽처럼 CD관일 경우에는 그냥 넣으면은 전선이 잘 안 들어갑니다. 그럴 땐 어떻게 하냐면 우리 종이 테이프로요. 종이 테이프로 조금만, 조금만 뜯어서 이 끝을 한 번만 살짝 감아주시면 좋습니다. 그럼 엄청 잘 들어가요. 자, 끝부분만 살짝 감아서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천천히 넣으면 나왔죠. 자, 전선이 연결된 부분만 빼고 여기 연결된 길이 빼고 제가 잘라주겠습니다. 자, 단자대가 있고 박스가 있는데요. 단자대가 있는 경우는 4P 단자대부터 전선을 연결해 주는 게 훨씬 더 우리가 선 연결하기 편합니다. 자, 그 이유는 제가 우선 피복을 벗기고 나서 설명을 한번 드릴게요. 자, 단자대부터 연결하면 편한 이유가 이 단자대 쪽은 전선이 이렇게 앞뒤로 왔다 갔다 하기가 편합니다. 그래서 이쪽 단자대부터 연결을 해주면 전선이 한 가닥씩 앞뒤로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연결하기가 굉장히 편해지거든요. 그래서 단자대부터 연결하시면 아무래도 전선 연결하기가 훨씬 더 수월해집니다. 왜냐하면 여기가 좁아서 전선을 막 꺾어서 넣고 막 그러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이렇게 단자대 쪽부터 먼저 연결해주면 좀 편해지거든요. 자, 그 다음에 색깔은 녹색, 그리고 세 번째가 회색이죠. 자, 이 연결하실 때 항상 위에서부터 아래로 갈, 흑, 회, 녹 이 순서를 지키셔야 돼요. 이 순서도 안 맞으면 안 되기 때문에 이 순서는 꼭 지켜주셔야 됩니다. 자, 이제 제어판 쪽을 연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나사도 좀 미리 좀 풀어 놓겠습니다. 자, 그러면 나중에 이 제어판 쪽을 나중에 연결하는 게 편한 게 뭐냐면, 이쪽은 이렇게 이런 식으로 선을 이렇게 구부려서 넣을 수가 있기 때문에 나중에 이쪽에 연결하는 게 편한 거예요. 그래서 자, 여기에 이제 접지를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회색 순서대로 연결을 해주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흑색.
그 다음에 갈색을 연결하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연결하면 전선이 좀 깔끔하게 연결이 되죠. 그 다음에 이쪽도 마찬가지로 접어서 갈색, 그 다음에 접어서 흑색 연결해 주고요. 그 다음에 회색이 되겠죠? 회색 연결해 주고 마지막으로 여기 녹색을 연결해 주면 되죠. 자, 그 다음에 이쪽에 아까 전에 TV4 쪽은 우선 전선을 순서를 찾아야 돼요. 단자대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E1, E2, E3이기 때문에 이 순서를 찾아서, 자, 이게 E1이고요. 그 다음에 얘가 E2네요. 그 다음에 얘가 E3네요. 자, 그러면 E1부터 연결을 하겠습니다. 자, E1, 그 다음에 E2, 그 다음에 E3. 자, 연결하고 한 번 더 확인을 해야 됩니다. 실수가 없어야 되니까 E1, E2, E3. 자, 이제 단자대 쪽 다 연결했으니까 이제 박스 쪽을 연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팔각 박스 같은 경우는요, 여기에 5가닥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2가닥하고 3가닥짜리를 먼저 찾아야 되는데요. 3가닥짜리를 먼저 찾으시는 게 좋아요. 아니, 2가닥짜리를 적은 수를 먼저 찾는 게 편하겠죠. 많은 수보다는. 자, 우선 피복을 먼저 다 제거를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2가닥을 먼저 찾겠습니다. 이쪽도 제거를 해야 찾기가 편하겠죠.
자, 먼저 두 가닥을 먼저 찾겠습니다. 자, 하나, 그리고 또 하나. 자, 이렇게 두 가닥을 먼저 찾았죠. 자, 그럼 이 두 가닥이 어디에 들어가요? 그렇죠. 여기 C1하고 C2에 들어가게 되겠죠. C1과 C2에 연결을 해주고요. 나머지 세 개는 그대로 그냥 다 연결해주면 되겠죠. 나머지 세 개는 찍어볼 필요도 없이 그냥 그대로 연결을 해주면 됩니다. 자, 그대로 연결해주고 이 두 가닥은 C1, C2 찾을 필요가 없죠. 왜냐면 위, 그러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뭐 위, 아래 상관없이 아무데나 연결을 해주면 되죠. 단 뭐만 맞추면 돼요? 그렇죠. 공통만 잘 맞춰주면 되죠. 공통짝만 잘 맞춰주면 되기 때문에 굳이 찍어볼 필요가 없습니다. 자, 이제 이쪽은 다 찍었고 이제 이쪽 연결될 부분을 이제 피복을 벗겨서 이제 찾아야죠. 아, 요거 제가 잘못 적어놨네요. 여기 위에가 RL이고 밑에가 GL인데 제가 잘못 적어놨네요. 자, 그러면 이제 자, RL은 울리는 거 찾아야죠. 자, 여기 RL, 그 다음에 GL. 자, 얘가 GL, 그리고 얘가 공통이 되겠네요. 자, 그러면 RL 먼저 연결하고요. 그 다음에 GL 연결하고요. 그 다음에 공통을 연결하면 되겠죠. 자, 한 번 더 확인을 해보도록 하죠. 자, 작업이 끝났고 마지막으로 이제 동작 테스트 들어가시기 전에 이쪽 TV4는요, 급배수라서 E1, E2, E3 전선의 길이가 각각 정해져 있죠. E1은 100, E2는 150, E3는 200. 그래서 선을 좀 빼주셔야 돼요.
E1은 100, 그 다음에 E2는 150, 그리고 E3는 200, 그러니까 10cm, 15cm, 20cm 이렇게 세 가닥을 나란히 빼주셔야 되고요. 자, 이제 다 완성이 됐으니까 이제 테스트 단계로 넘어가겠습니다.
수험생 여러분 고생 많으셨습니다.